십이월 마지막 날 하루 전에 이렇게 파티를 엽니다. 오랜만에 레드 와인이랑 스테이크랑 라자냐 먹을 거예요. 마켓컬리에서 시킨 최연석 초이다 살치살 스테이크를 한번 조리를 해보겠습니다. 스테이크 굽기 장인이 한 명 집에 계셔가지고. <gasps> 예! 예! 와우. 와우. 소리 들리시나요? 오. 음. 엄청 맛있게 구워지고 있어요. 오.
묘희.
여러분들의 크리스마스나 연말 음식은 무엇인가요? 댓글로 남겨주세요. <laughs> 왜? 나 여섯 명의 구독자님 계셔. 왜 무시해? <laughs> 무시 안 했어? 지금 살짝 기름이 제 손을 튀기고 있지만 저는 영상을 담아야 되니까 참겠습니다. 이 고통이 들어가는 거예요. 이게 다 영상 촬영이. 근데 실제보다 화면이 더 맛있어 보여. 그렇지 않아? 이래서 다 이런 브이로그 같은 거 믿으면 안 돼요. 그냥 카메라가 훨씬 더 맛있게 찍네. 오, 완전 원래 초이다 설명서에는 삼 분만 익히라고 되어 있는데 레어로인가? 뭐 먹을 거면 미디움인가 먹을 거면. 근데 거의 생고기예요. 그렇게 먹으면. 지금이 삼 분 구운 거거든요. 그래서 저희는 좀 더 구워보려고요. 미쳤죠? 미쳤죠? 겉면 저 바삭하게 된 거. <gasps> 미쳤다, 미쳤다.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요렇게 도마 위에서 resting을 해주겠습니다. 한 오 분 정도 해주면 될 것 같아요. 묘희. 이게 mashed potato가 들어있어가지고 여기 스테이크 구웠던 기름에 같이 구우려고 합니다. 묘희. 오, 오, 라자냐랑 마켓컬리에서 시킨 라자냐랑 옆에는 고구마 구워가지고 한 거예요.
오,
오, 지금 스테이크 resting하고 나서 자르고 있는데 엄청 잘 익은 것 같아요.
음, 좋다.
이렇게 다 썰어주고 플레이팅해서 보여드릴게요. 묘희. 오늘 마켓컬리에서 산 음식들로 요렇게 소스까지 다 했고요. 이건 아까 그 mashed potato 한 거고, 요거는 라자냐, 요거는 고구마, 요거는 이제 남편 거. 요렇게 와인이랑도 같이 먹어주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묘희. 이게 바로 Korean dinner다. Korean 술안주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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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응? 응. 이거랑 요거 오징어 짬뽕, 피스타치오, 요거 맥주 이렇게 먹어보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